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국립해양생물자원관에서 해조류를 연구하고 있는 곽민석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나온 이유는 해조류 증식 가능 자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증식 가능 자원, 생소하시고 어려우시죠? 제가 지금부터 쉽고 재미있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증식 가능 자원을 조금 쉽게 얘기하면 배양 가능한 자원 또는 살아있는 자원을 얘기하는데요. 눈으로 직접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지금 이곳은 살아있는 해조류를 배양하고 있는 해조류 배양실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김, 미역, 다시마는 많이 아시죠? 하지만 이곳에는 그 종을 포함하여 국내 자원 또는 해외 자원 약 50종을 배양하고 있는 곳입니다. 두 가지 큰 목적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기후변화로 인해서 최근에 해양 생태계가 많이 파괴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해조류의 경우에는 해양 동물의 산란처, 서식처, 그리고 도피처, 또한 먹이원으로도 활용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해조류 자원이 사라질 경우에 저희가 종 복원을 위해서 배양을 수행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해조류의 경우 항암, 항염증, 항산화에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그 알려진 종 외에 다른 산업적으로 유용한 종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배양을 하고 있고요. 현재 해양에서 직접 확보해서 이런 유용 물질을 찾기에는 생태계의 파괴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실내 배양을 통해서 이러한 자원을 대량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백업 정주 배양실이고요. 앞서 보신 해조류 배양실의 비상정전 또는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구축해 놓은 시설입니다. 이러한 살아있는 자원을 배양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시설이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러한 자원, 살아있는 자원을 중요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하고 있는 연구 분야와 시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어떠셨을까요? 요즘 기후변화와 해양 생태계 문제가 많이 이슈화되고 있는데요. 저는 제 위치, 제 분야에서 이런 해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열심히 연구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도 다양한 환경 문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저는 또 다른 주제로 더 다양한 연구로 한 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